안녕하세요. 큰물의 세상이야기 김대수입니다. 오늘은 엿기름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리를 준비하십시오. 그 다음 주머니에다가 보리를 넣고 불리기를 시작하세요. 물을 뺀 뒤에 하루쯤 싹 틔우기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불린 보리를 싹 틔울 곳에다 옮겨 담으셔서 기르시면 됩니다. 자, 이때 보리싹이 한 1, 2cm 정도 나면은 됩니다. 자, 이와 같이 된 보리싹을 잘 말리십시오. 말리신 뒤에는 뿌리를 손으로 좀 비벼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른 것을 곱게 분쇄시키면 엿기름이 됩니다. 다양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